자, 여섯 번째 강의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문제의 이해 및 분석을 배웠고 오늘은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시를 하나 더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학습 목표는 지난번과 같고요. 자, 우리가 문제를 계속 해결하는 과정인데 네 가지 단계가 있었죠. 문제 이해 및 분석, 핵심 요소 추출, 알고리즘 작성, 프로그래밍 네 가지 단계인데 우리가 지금 있는 단계는 첫 번째 단계 문제 이해 및 분석 단계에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예시를 또 새로운 걸 한번 들어볼게요. 자, 어떤 주차장에 12개의 주차 공간이 있고 번호가 있어요. 자, 두 개의 그림에 월요일과 화요일에 사용된 주차 공간 상황이 그려져 있습니다. 월요일, 화요일 이틀 모두 사용되지 않은 주차 공간은 총 몇 개일까? 라는 상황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우리가 이제 궁금한 게 뭐예요? 우리가 던진 질문이 뭐예요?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뭐예요? 그렇죠. 우리 문제는 마지막 줄에 나와 있어. 월요일, 화요일 이틀 모두 사용되지 않은 주차 공간은 총 몇 개일까? 라는 문제를 우리가 찾아냈어요. 자, 그러면 문제 이해하는 단계가 바르게 이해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분석에서는 이렇게 했죠. 우리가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정의하고 이 현재 상태를 목표 상태로 만들기 위한 특별한 또 조건을 또 한번 확인하고 세 가지를 만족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작업을 찾아보는 걸 말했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현재 상태 먼저 찾아볼게요. 자, 현재는 지금 어때요? 지금? 그렇죠. 주차 공간이 12개 있어요. 자, 그런데 이 12개의 공간 중에서 이제 목표는 뭐냐면 내가 빈 공간을 계속 잘 안 쓰이는 공간을 찾아가지고 뭐 건물을 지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 대여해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차 공간 안 쓰이는 공간을 찾는 거죠. 주차 공간이 개수를 찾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자, 그런데 특별한 조건은 뭐냐면 월, 화, 이틀 모두 사용되지 않는 주차 공간을 특히 찾길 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수행할 작업을 한번 찾아볼 건데, 자, 수행할 작업은 거꾸로 되짚어 가면서 볼게요. 자, 우리가 수행할 작업은 주차 공간의 개수를 셀 건데, 자, 어떤 주차 공간들의 개수를 셀 거냐면, 자, 월, 화 모두 사용되지 않은 애들을 찾길 바라기 때문에 모두 사용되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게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정의하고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확인한 다음에 수행할 작업을 찾아보는 문제 분석 단계까지 해봤습니다. 자, 질문이 있으면은 선생님 수업 시간에 또는 교무실에 찾아와서 해주시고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예시들을 이용해서 핵심 요소 추출하는 두 번째 단계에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잊지 말고 강의 목록 퀴즈 풀고 빨간색 수강 완료 버튼까지 눌러주세요.